안녕하세요. AU테크 마포점 마포 장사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한 화면에 우리 슈퍼몬스터 3총사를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지난 방송에 레드 컬러, 옐로우 컬러 다 보여드렸고 어제 드디어 매트 블랙 색상이 완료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자리에 우리 슈퍼몬스터 3총사를 놔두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레드하고 옐로우는 기존 방송에서 보셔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저께 매트 블랙이라는 색상을 완료했어요. 왜 매트 블랙이냐? 이제 이 드레스업 되기 전에 슈퍼몬스터는 조금 유광 빛깔이 많이 나세요. 근데 그게 또 저는 좀 통일성이 없는 것 같아서, 그리고 검은색이 다 같은 검은색이 아니잖아요. 그죠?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좀 고급스러워질까 생각을 하다가, 그래, 무광 매트한 검은색으로 한번 가보자 해서 얘는 매트 블랙 색상으로 드레스업을 완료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세 대를 이렇게 한 번에 색깔별 놔두니까는 딱 봐도 딱 멋있죠. <laughs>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매장 찾아주신 분들이 출고 그 시간도 제가 잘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못 해드렸는데 출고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더 계속 얘기하지만 개성 있고 나만의 스타일로 탈 수 있는 자토바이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드레스업을 계속 진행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너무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조회수도 많이 나와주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매장으로 많이 연락 주셔서 정말로 마포 장사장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매트 블랙 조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짤막하게 조금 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왜 옐로우하고 레드는 그때 디테일하게 보여드렸지만, 자 보시면, 자 매트 블랙이에요. 자 보시면 일단 얘 보세요. 쉴드 자체도 유광이죠. 무광이죠. 무광이에요. 지금 조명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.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 가드도 보시면 무광이에요. 그 다음에 옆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, 그죠? 무광으로 다 도색을 했어요. 그래서 색깔도 잘 맞고 무광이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럽고, 그 다음에 기본 안장들 이제 바뀌었어요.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죠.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못 알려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핸들 높이를 조금 더 높였어요. 원래 요 정도 길이가 빠져요. 근데 너무 핸들이 낮다 보니까는 의견들도 주셔가지고 이 헤드튜브 핸들을 한 12cm 정도는 높였어요. 그 이유는 얘가 낮다 보니까 핸들을 돌릴 때마다 배터리 쪽에 이제 키가 닿고 이런 좀 단점이 있어가지고 핸들을 높이게 됐어요. 그 다음에 얘는 조금 더 오토바이처럼 보이려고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미러도 더 고급스러운 걸로 한번 달아봤어요. 보시면 요만큼이 더 나오죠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는 착석했을 때도 이제 뒤쪽이 이제 사이드 미러로 잘 보실 수 있는 시야성까지도 확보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세 대.
와, 요렇게 보니까 너무 이쁘네요. 멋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했지만 너무 멋있고 멋있어요. <laughs> 네, 너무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는 매장에서 이 세 가지 컬러 전시되어 있으니까는 언제든지 오시면은 확인 가능하시고요. 전화 주시면 이제는 이제 손에도 이제 뭐라 스피드 <laughs> 붙어가지고 이제 뭐 하루 정도만 기다려 주시면 출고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미리 연락 주세요. 이 모든 거 에이유테크 마포점 마포 장사장만 가능한 겁니다. 어디서도 이렇게 못 만들어요. 그죠? 맞죠? <laughs> 그래서 앞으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, 오늘은 이제 여태까지 촬영했던 건 슈퍼몬스터에 관련된 내용이었지만 이거 말고도 이제 몬스터 쿱, 그리고 뭐 맥스 프로, 그 다음에 일반 자전거, 그 다음에 뭐 전동차, 계속해서 방송을 해야 될 이유들을 만들어서 저희가 계속 방송을 이어나갈 거니까 많은 관심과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에이유테크 마포점 마포 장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